바쁘신 중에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귀하신 목사님들 또 여러분들과 함께 대화 또 나누시면서 사실 로잔이라는 이름은 우리가 다 벌써 세계 대회를 알고 우리가 많이 말을 했는데 그 로잔의 기본 정신, 동기, 사상 그리고 그 로잔이 추구하고 있는 목표 이런 말씀을 이렇게 직접 또 우리 실무자들에게서 들으니까 아, 이게 참 우리 한국 교회도 꼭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 뭐 대단하잖아요. 뭐 우리끼리만 얘기하지만 우리 다 잘난 척하고 똑똑하고 빠르고 뭐 그냥 대단한데 그거 필요하죠. 그래서 막 세계적으로 큰 일을 많이 하는데 거기 부족한 거는 우리가 배울 기회가 없었어요. 섬기고 발을 씻기고 낮추고. 이거 우리 오 박사님 말은 I don't need you. 이렇게 I don't need you. 이 말, 너 필요 없다. 나만 있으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는 이게 한국 우리 대표적인 우리 캐릭터고 민족 정신, 아니 뭐 민족의 뭐라 그래 우리 영어로 말하면 national mentality, 예, 그런 국민성인데 이거 그리스도의 정신과는 좀 반대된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사실 한국 교회가 세계적인 교회가 됐으면서도 이렇게 세계적인 일을 하기 어려운 자체 문제 이 갈등 속에 우리가 휘말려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말씀을 들으면서 그 유기상 목사님, 유 목사님 오셔서 이번에 강의도 하고 부흥회도 하면서 좀 저도 그렇고 우리 허 목사님도 그렇고 은혜 많이 받아서 한번 우리 안에 큰 변화가, 교회 안에 큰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. 근데 그 정신이, 예수님 정신이 그게 전혀 아닌데 그거는 빼놓고 그냥 계속 이렇게 달려갔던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됐어요. 그래서 매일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 이렇게 해서 사실 그 속에서 경건이 이루어지고 경건 후에만 부흥이 이루어져야 진정한 부흥이다, 뭐 그런 생각이 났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한국 교회에 로잔 대회가 왔다는 거는 저도 이번에 처음 이렇게 로잔 준비를 여기서 하면서 참 우리가 하나님이 꼭 필요하셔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로잔 대회를 한국에 보내시나 보다. 그리고 이번 기회에 한국 교회 또 한국 크리스천들이 정말 우리가 배우고 그 로잔의 정신이 성경의 예수님의 정신이라는 걸 좀 더 배워서 세계 교회를 리딩하기 전에 세계 교회에서 배우고 그 섬기면서 세계를 이렇게 섬김의 리더십을 키워갔으면 다음 세대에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많은 기대를 하고 정말 이 로잔 대회를 시작하면서 다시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했었는데, 여러분 우리 회개합시다. 처음부터 매 시간마다 회개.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한 거, 용서 못한 거, 섬기지 못한 거, 해야 되는 거 안 하고 하지 말아야 되는 거 한 거, 매번 회개하는 거는 세계 지도자들이 와서 우리는 회개는 각자 하고 모이면 우선 자기 자랑부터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시더라고. 그래서 참 놀랍게 우리가 이번에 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아마 이 운동을 보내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또 기도해 주시고, 저도 지난번에 한국 가서 각 교단 지도자들을 한 160분을 호텔에 한 2박 3일 모시고 이렇게 한국 교회 그리고 지금 복음의 본질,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영감과 계시로 받은 그 복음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복음이 2000년 동안 오면서 어떻게 변질돼서 그때 그 변할 수 없는 본질의 복음이 지금 우리가 얼마나 강단에서 외치고 있는 설교가 정말 이 복음인가 할 만큼, 그래서 제가 최근에 복음서에 없는 복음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, 그래서 이제 우리 좀 이번에 해외 교회 특히 뉴욕 뉴저지에서도 저희들이 또 기도 많이 해주셔서 한국에서 이런 성공적으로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뉴욕에 와주신 걸 환영하고 또 저희들 잘 또 이 대회를 이끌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자비하신 아버지, 저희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주신 걸 감사합니다. 특별히 예수님께서 꼭 필요한 시간에 또 필요한 당신의 기관을 그리고 당신의 행사를 한국 모교회 24년에 준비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계시다고 믿습니다. 그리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도록 준비하는 과정과 진행하는 것과 그 후에 모든 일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생각과 의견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가 생각하시고 주님이 이끌어 가시는 대로 잘 인도될 수 있도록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고, 또 이 일을 맡아 수고하시는 커미티와 또 로잔 대회 임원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기름 부으심을 주시고 그 일을 뒤에서 재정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협력하는 많은 기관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고, 특별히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섬김과 아름다운 성경의 정신을 잘 배워 정말 뛰어난 경제와 또 문화와 세계에 많은 영향을 끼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선진 복음 제사장 국가의 사명을 겸손한 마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